네, 여보세요?
아, 하님 일어나셨나요?
네네.
네네네. 퀘스트 같이 안 하시나요?
네. 아, 같이 하시죠?
아, 디코 들어오세요. 19 채널.
네네.
네.
낭만님 VIP 가입 감사합니다.
원주님, 컬렉 좀 해야 것 같던데?
네. 네?
컬렉이요, 컬렉. 저보다 낮아요.
컬렉이 내가 하이님보다 낫다고?
네. 다이아 좀 드릴까요?
아, 필요 없어요. 이거 깨셨어요, 하이님 지금?
아, 저 지금 곰 11마리만 잡으면 깰 수 있어요.
빨리 빨리 잡고 빨리 와. 빨리 이거 해.
확인, 확인.
캐시 물약이 좋긴 좋네. 오케이. 아, 좋겠다.
와. 네.
정화의 불꽃이.
극딜주의에 적인가? 어? 미친놈이 MP 하나도 없는데.
완전히 파워하면 다이아 내야 돼. 도망, 도망. 그냥 텔.
아, MP 있으면 가능한데 MP가 없어.
그니까, 텔하세요. 다이아, 다이아.
죽으면 다이아 복구인가요, 저 지금?
네, 다이아 먹고요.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어디인지 몰라. 숨었어.
<laughs>
아, 꺼져라, 이 새끼야. 어?
문주님 어둠, 그 여기 타락의 땅 잠깐만 와주세요. 타락의 땅.
파티 주세요, 저한테.
아, 확인, 확인.
<clears throat> 오, 뭐야. 있어, 애들. 조져봐. 신이시다.
네, 도저요? 있어요?
조져, 조져, 조져.
어디?
나 있는데.
잠깐만. 문주님 있는데 갈게. 엄청 먼데? 300m 남음.
야, 신이시다. 이 족밥 이거 59렙인데 이거 뭐 아무것도 못하네. 어? 야, 이 족밥아 2대1로 싸우는데.
<laughs>
야, 씨발, 좆됐다.
어, 다이아 네,
와, 하이님 빨리 가서 죽여. 신이시다 피 없어. 딸피야.
300m, 300m 남음. 이 50m, 50m. 어, 다운.
신이시다 있나요?
네, 죽여버렸어요.
나이스. 딸피였죠?
네, 완전 딸피. 아, 나 카오 됐다. 아이고, 큰일 났다.
아, 일단 하이님 그 보스 깨실 수 있죠?
네, 해볼게요. 근데 내게 그 뭐지? 발걸음이 너무 느려가지고. 네, 일단 7마리 곰 잡고 가야 돼요. 아! 얘 왔다, 얘 왔다, 얘! 극대주의, 극대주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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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치는 중.
네, 저도 치는 중. 오, 얘 너무 단단해. 으, 안 돼, 나 다이아! 내 다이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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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으아!
이 새끼 존나 센데? 전설인데, 얘?
어, 그러니까 겁나 쓰라니까요?
얘 전설이에요?
얘 겁나 단단. 네, 정선이 같은데? 완전 말도 안 돼.
시청자분 얘 전설인가요? 아, 전설 아니구나. 부엉이 타고 다니네. 아, 다이아 존나 아깝네, 씨.
잠깐 보스 깨고 올게요. 적 조심하세요. 완전히 컬렉 조금만 해놓으세요. 왜냐면 저보다 컬렉이 낮아요. <laughs>
아, 왜 자꾸 돈을 쓰라 그래. 돈 안 쓰려고 일부러 여기 온 건데.
아니, 아니, 컬렉이 너무 낮아. 뭐지?
내가 컬렉을 다 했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컬렉 23%인데, 문제는 몇 퍼인데요?
컬렉션 잠깐 어딨어? 아이템 수지 16%.
저 23%.
어쩌라고. 하니 어디 갔어요?
<laughs> 도착해도 컬렉 좀 하고 계세요.
아, 오케이. 네네네. 저 고라이브 좀 켜주세요. 저 화면 좀 송출하고 제가 좀 잠깐 좀 바쁘거든요.
아, 아, 확인, 확인, 확인. 화면 보이세요?
아니 뭐하냐고 하연님.
아니, 뭐지? 문주님은 원딜이라고, 문주님이 컨트롤 저보다 솔직히 저 구린데. 소닉발.
아니 과금을 갖다가 지금 뭐 안 한 게 아닌데 뭐 적당히 해야 되는데 지금 진짜로. 예.
아직 탈거 하나 안 뽑아서 그럼.
아, 과금을 존나 많이 했는데 이게 지금 초반에 갔다가 이게 블라인드가 걸리는 게 말이 되냐 말이지 내 말은. 하연님, 그 동그란 장판이 못 피하는 게 있어.
네?
존나 이게 빨리 없어지는 거. 그런 거는 바로 딜을 해야 된다고. 아니 물약을 드시라고요. 물약을
아, 먹고 있다고요.
계속 지금 계속 아끼지 말라니까. 그런 거를 왜 이렇게 아껴.
아, 국내 안 아끼고.
계속 먹어. 지금도 안 먹고 있구만 계속.
아, 지금 저 도망가야 되니까 이게 와, 나 진짜, 와, 살다 살다 문주님한테 훈수당하네.
캐시 물약 또 안 먹는다 또.
아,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진짜.
F4에다가 키 누르고 있어.
와,
계속 먹어 그냥. 쉬지 말고.
난리 났다.
컨이 안 되면 돈으로 해야지.
네.
어어어?
아니, 한번 도망가야 돼요, 이거. 잠깐만. 우와, 잠깐만, 미쳤다, 제발.
캐시 물약, 캐시 물약, 캐시 물약.
아, 확인, 확인, 확인.
캐시 물약 사야 될 거야 상점에서.
아, 그러니까, 나, 이거 많이 쌀걸. 많이 싸워가지고 난리 났다. 아, 제발, 죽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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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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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니 상점 들어가갖고
네. 아, 이렇게.
월간 주간에서 스페셜 전투 지원 패키지 사요.
아!
일단 바로.
회갈 전투 지원 패키지? 확인, 확인.
광폭됐다고? 좆됐네. 더 세졌네. 월간 주간 좌측에 월간 주간 바로 첫 번째 거.
네. 우와!
오오오오오!
와!
졌어. 이거 안돼. 못 깨겠다 이거. 광폭돼가지고.
아니야, 눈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와, 이거 갑자기 근데 너무 빨리 빨리 공격하네.
물약 먹으면서 캐시 물약,
네.
캐시 물약.
뭐 했어요? 망했다, 진짜. 야, 야, 제발 한 번만 하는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진짜 미안해. 한 번만 봐줘, 진짜. 다시는 안 까불.
야, 좆됐다 좆됐다.
와, 망했다, 진짜.
캐시 물약이 없다.
캐시문락도 없어. 아, 아, 와,
아!
와, 너무 아깝다. 진짜 미쳤다. 너무 아까운 거 인정?
한 번에 깼었어야 돼.
190만원 100개 샀어, 100개. 와, 진짜 아깝다. 누구다? 누구지? 극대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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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대주의 좀 해주세요, 니마.
네, 가고 있는, 가는 중, 가는 중.
에. 여기 뭐지? 저기 너무 많은데?
어? 뭐야? 다 대기하고 있었네, 여기.
여기 난리 났는데요? <laughs> 일단 극대주의부터 패면 되거든요?
일단 걱정 좀 패요, 패, 패, 패. 째지 말고.
네, 네, 확인, 확인. 이거, 기절시켰어. 피해, 피해, 피해! 아, 개까비. 그 다음에 여기 보이죠? 여기 세면 패죠? 농비 빨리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자. 신이시다, 신이시다.
신이시다, 확인.
59래.
끌게요, 끌게요. 얘부터. 와, 이걸
기절, 기절. 오케이, 신이 다이.
꼴빠, 꼴빠.
꼴빠, 꼴빠, 꼴빠.
조롱했어요? 나이스!
잠깐만요.
응? 그러면 뭐지? 일단 제가 이거 금방 깨고 나올게요. 밖에 나오고 계세요?
네, 하야님, 저기 뭐야.
네.
캐시 물량을 좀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
예, 제가 엄청 많이 먹을게요. 진짜 이 판에 무조건 깰게요. 제 거 보지 마세요. 제 거 보지 마세요.
봐야 될 것 같아. 관리 감독 해야 돼.
아, no no no. 가게 먼저. 가게 하세요. 제 거 보면
가게는 없어. 도장이 4개밖에 안 남았어요.
한 개분도 안 걸려요, 진짜.
아, 아까 공속 4%에 회피 다 쓸 거 그냥. 아, 조졌네, 씨.
와, 중독당하고 난리 났다. 와, 진짜 너무 세, 얘. 미쳤다. 야, 아니, 갑자기 얘가, 와, 폭발까지 난리 났다. 진짜 미쳤다. 아, 거의 깰 거예요, 무조건. 걱정하지 마세요.
자폭 피해야지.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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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야! 와, 나 이거, 근데 피,
아니, 자폭이 다가오면 째야죠, 하야님.
아, 님이 문주님이 해보세요.
자폭만큼 피해.
문주님은 원딜이라.
아, 이제 하다하다 못하고 이제 패드립을 해보고 님이라고 해버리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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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니, 아니. 아, 나 진짜.
아니, 자폭병이 다가오면 당연히 미리 도망가야지. 그때 보스가 연객이 있어갖고 자빠뜨리는데.
아.
자폭만 조심하면 괜찮아. 무기방어 하고 저기 자폭 조심.
네, 절대, 절대. 야, 진짜, 이거 어떡하지? 한 달 빼야 되나?
안돼, 안돼, 안돼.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승부 봐야 돼.
예, 네, 신고 봐야 돼요?
빼는 순간 죽어 어차피.
제발, 하나님 아버지.
아!
아!
일단 빨리 탈 것 좀 뽑아봐요. 안되겠다. 도저히 안되겠다. 캐시 물약으로 지금 얼마나 빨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제가 뭐 탈 거 뽑을게요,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탈 거 뽑는 게 차라리 캐시 물약값이 더 나오겠어.
영웅 탈 것만 뽑아. 영웅 탈 것만.
네.
조금만 뽑아. 조금만. 4만 다이아지만.
네.
뽑다 보면 나오겠지 뭐.
제발. 오, 나왔다, 나왔다.
제발 뽑기에서 나와버려요.
연기, 연기. 아. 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연기, 연기. 와. 오! 대박.
전설 나오면 진짜 개대박이다 진짜로.
아, 제발 하나님 아버지. 그거 나오면 본캐보다 좋은데? 아. 한 개 더 나왔다.
제발 여기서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영웅. 진짜 제발 영웅 나와라. 제발. 제발. 우와!
나왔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요. 운전해, 운전해.
어? 아, 영웅이네 씨.
우와.
어, 이거 1tier인 것 같은데?
우와.
1tier 아님?
1조, 1조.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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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1조 아니에요. 아, 하지만 영웅 나온 게 어디예요? 인정? 완전 이거 뭐지?
일단 합성.
합성부터? 돌리지 말고?
합성부터.
아, 합성부터?
탈 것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맞네. 오, 나이스. 두 마리 나왔는데 합성 된다. 한 마리만 더. 오, 나이스. 한 마리 더? 우와, 대박 났다.
<laughs>
와, 완전 대박 났음. 진짜 난리 났음, 지금. 와, 여기서 진짜 한 번만 나오면 좋겠다.
여기서 나오면 탈 것 날 것 졸업이네.
제발. 제발. 아이고, 난리 났네.
컬렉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네, 확. 이거는 교체부.
내부로서 옵션 뭐예요? 옵션 봐봐요.
옵션이 공격력 3.
야, 이건 필수인데?
근데 이거 나는 거는 말고 탈 거 해야 돼가지고 교체해야 될걸요?
아니지. 다음 다이아 때 하연님 방송할 때 탈 것을 뽑으면 되지 않나?
아, 근데 얘 내보내서 별로 안 좋을 텐데.
일단 교체해봐요 그러면.
네.
싸니까 어째 뽑기.
제발! 겁나 좋은 거 나와라, 제발.
나왔다.
응?
어? 1tier다 이거. 1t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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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tier
1도 맞아요?
1tier 1tier.
마만트?
마만트 1tier야.
1조예요?
마만트 공격력 4.
오! 이거 본캐보다 좋은 건가? 와, 미쳤다. 본캐보다 좋은 거 나왔다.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1tier 맞죠? 공격력 4인데? 빨리 go 이제.
네, 일단 한번 타볼게요. 와, 진짜 미쳤다. 내 본캐보다 좋은 거 나왔다.
와, 개커.
우와!
야, 존나 커.
완전 탈거 타보세요.
뭐야? 영웅이
완전 탈거 타보세요.
야, 뭐가 이렇게 커?
<laughs>
야, 개 크네.
아, 아, <laughs> 아.
야, 1tier는 확실히 뭐가 다르구만. <laughs> 존나 크네. 거의 신화급이네, 이거.
우와, 나 개종하다. 와, 나 완전 좋아, 이거. 미쳤다. 와, 내 공개 바꿔야 되겠다. 와.
와, 개 크네. 오케이, 고.
확인. 무조건 이깁니다, 이제.
야, 이번엔 무조건인데, 이거.
그니까요. 근데 제가 지금,
어? 좆됐다. 그냥 물약 100개 충분하겠지? 오, 오, 자폭, 자폭!
아, 이거 맞다. 잠깐, 잠깐.
와!
아, 맞다, 맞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어차피 철거 겁내 좋은 거라 절대 안 죽어요.
야, 이번 거 무조건 깼다. 진짜. 무조건이네.
아, 진짜 왜 이래? 야, 미쳤다. 잠깐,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피가, 제 물약이 일반 물약이 없어서 피가 안 차. 아니, 캐시 물약 먹어도 피가 안 차는데.
좆된데 또. 캐시 물약이 아니라 그냥 물약이 없잖아요, 지금.
아니, 그냥 물약이 제가 처음, 와, 이거 망했네, 또. 아.
<laughs>
아, 아, 나 이거 어떡하지? 그냥 물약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그냥 물약 제가 지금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브루탈이어서 물약 살 곳이 없어요. 어디서 물약 어디서 사셨나요?
아, 하니 물약 사러 갔, 나도 물약이 없어. 지금 보니까
예, 그니까 지금 카오 때문에.
하연님 고블린 습격지가 나는데 고블린 습격지?
<laughs> 완전히 살게. <laughs>
<laughs>
아니, 네, 고블린 습격지요? 거기에 있대요?
네.
잠시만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고블린 습격지 있잖아요.
고블린 습격지가 잠깐만.
네, 지도 펴고, 네, 이거 클릭하고, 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에 있다고?
저 따라와봐요, 하연님.
네.
나 어딘지 보여요?
화살장 이동하면 돼요. 네, 가고 있어요. 아, 여기 있네. 나이스, 나이스. 헉! 물약 겁내 비싼데요? 물약이 하나에, 뭐야? 몇백억, 와, 엄청 비싼데? 250원이.
그냥 사야 어쩔 수 없어.
아, 그건 맞죠. 아, 다 깼는데, 아, 하필 물약이 없어가지고.
말 깨고 와요. 메인템 밀게.
네네. 네, 확인, 확인.
야, 이번엔 무조건이네. 아니, 이렇게 쉬운 거를 갖다가 지금까지도 못 깨고 헤매고 있냐고. 적당히 해야 되는데. 자폭 조심.
님, 네. 와, 내가 했는데.